와, 감시가 한 마리 더 왔네요, 형님들. 와. 야, 오늘은 물색이 탁한 물색을 이루고 좋습니다. 분위기가 좋아진 물색은 아니지만 딱 맑아진 물색보다는 훨씬 낫네요. 일단은 지금 중날물좀 됐는데, 제가 지금 낚시하고 있는 이 포인트가 들물이 이제 바다를 기준으로 보고 좌측으로 갈 때 거기에 잘 뭅니다. 오늘 날물이 생각보다 샘물인데 엄청 세네요. 물이 약 한 한 시간 정도 뒤면 물이 조금 죽을 것 같네요. 포물이 지금 우측으로 가는 물이 좌측으로 흘러줘야지 여기는 좋은 포인트거든요. 홍합여 다시 왔습니다. 홍합여 즉석으로 또 행님을 만나갖고 같이 내렸습니다. 뒤에는 요 스타피싱 가이드 비슷한 제그 행님이라고 통영 현지인입니다. 오늘 낚시 오시길래 같이 내렸습니다. 같이 벤치 낚으러 간다는 걸 감시 낚으러 가자고 <laughs> 꼬시갖고 데리고 왔습니다.
예, 반갑습니다.
<laughs> 납치해 왔습니다 오늘. 아, 오늘 한 사십 넘는 거 한 딱 두 마리만 잡았으면 좋겠네. 뭐 잡으시는데 형님? 설마 게 잡는 건 아니겠죠? 갯바위 있는 게는 잘 안 무는데. 게 잡습니까? 갯바위 게 그거는 등들이 딱딱한 건 잘 안 물어. 모래게 아니면 안 뭅니다. 요 옥수수 들어와 있어. 옥수수. 똥치가 많은 게네. 지금 게로 잡는다고 난립니다. 옥수수 들어와 있어. 모래게 묵지 갯바위 사는 게는 잘 안 물어. 감성돔 낚시는 뭐 기다림의 연속이죠. 밤물 시간 되면 어김없이 들어옵니다. 오늘 입질 예상 시간 열 시 반이 완전 간조니까 한 열한 시에서 열한 시 반 사이, 빠르면 열 시 반에서 열한 시 사이쯤 되면 아마 첫 고기가 얼굴을 보여줄 것 같네요. 홍합면은 오후 들물이 좋습니다. 근데 조금 때보다는 사리대가 좋아요. 사리대가 좋은데 물이 세면 셀수록 좋아요, 들물 조류가. 근데 아무래도 사리때는 낚시 시간이 엄청 짧겠죠. 다 잠기니까. 이어내려서 후딱 한 두세 시간 낚시하고 한 세 시간 정도 낚시하고 도망가야 돼요. 근데 여기는 사실 <clears throat> 다른 배 선장들이 이 물때에 맞춰갖고 중날물 이상 돼야지 내릴 수 있는 포인트다 보니까 일반 선장님들은 기다려주고 이렇게 잘 안 내려줍니다. 근데 통영에 오면 저 스타피싱이라고 제 친구 그, 그 친구가 하는 요 여기에는 기다렸다가 내려주고 합니다. 날물에도 안 되는 건 아닌데 아까 제 뒤에 비추고 있던 저 형님이 계신 저쪽에 날물 포인트고, 여기 제가, 제가 서가 있는 이 포인트는 들물이 좋은 자리입니다. 들물이. 작년에 제가 여기서 낚시를 하다가 물이 거의 살 갈랑갈랑해서 요 앞에 홍합여 맞은편 여기서 한 사십 한 육, 칠 되는 거 한 마리 잡고 사이즈 좋은 거 대까지 다 뺏기고 한 마리 더 잡힌데 요 자리도 좋습니다. 날물보다는 들물이 좋습니다. 홍합여를 마주보고 있는 쪽에 아까 그거를 잡았어야 되는데. <laughs> 예, 홍합여에서 낚시를 하다가 만조가 돼서 조금 위험하다 싶어서 홍합여 안통 포인트를 옮겨서 한 시간 가까이 밑밥이더라고. 지금 물돌이 타이밍에 또 사이즈 좋은 감성돔이 한번 또 얼굴을 보여주네요. 좋습니다. 납도 감성돔입니다. 좋습니다. 와, 밑밥 주고 있는데 대두합니다. 와, 긴장해라 하더라. 이거 밥 줄라 한 게, 와, 됐다. 돌아. 초반 가을 시즌에는 곡물을 그렇게 많이는 넣지는 않습니다. 이제 크릴 비중을 좀 많이 두고, 이제 한 십일월 중순 넘었으면 크릴 비중을 조금 줄이고 곡물 비중을 좀 많이 활용을 하는 편입니다. 제가 오늘 제가 밑밥 말아온 거는 그래도 조금 잡어가 있을까 싶어서 비중이 높은 일단 격중하고 무기파워 한 봉씩 하고 크릴 다섯 장에 오늘 암맥을 세 장밖에 안 넣었어요. 암맥 세 개, 옥수수 한 캔. 겨울철에는 암맥을 이제 한 캔 한 열 개, 옥수수 두 캔 이런 식으로 블렌딩을 자주 합니다. 아, 물이 아까보다 한 템포 조금 많이 죽었네. 물이 이제 조금 한 템포 죽었으니까 이 물이 이제 서서 딱 바뀌면 아마 그 시점에 고기 올 건데 이제 밥을 조금씩 투척을 해야 되겠어요. 지금. 지금부터 이제 조금씩 이제 집어를 시켜야 되겠죠. 이제 한 시간 안에 이제 물이 들물로 바뀔 것 같은데, 오늘 낚싯대 일 호, 어, 델가드, 어, 릴 삼천 번 원줄 이 점 오, 어, 어신지 일 호, 수중찌 중간 수중 일 호, 목줄 일 점 칠오, 목줄 길이 약 한 삼, 삼 미터 반, 어, 감성돔 바늘 좀 삼으로 세팅을 했습니다. 바늘 기 위에 약 봉돌 한 오십 센티미터 위에 지투 봉돌을 좀 한개 물려놨습니다. 밑밥도 쫀득쫀득하게 잘 날아가네요. 희한하게 저번에도 왔을 때 날물에는 뭐 벤치가 안 물더만 들물 되니까 벤치가 잘 물더라고. 보니까 좌측으로 이렇게 쫙 내려오고 저 본류대 골창에서 내려오는 본류대가 합수될 때가 최고의 물때죠. 아, 뭔가 한 마리 오는데 이 벤치 같은데.
꽃띠 참돔이 한 마리 올라왔어요. 일단 들물이 되니까 일단 도미 얼굴을 보여주네요. 확실히 도미. 날물 때는 계속 술배기들만 입질하다가 갯바위에 욕지권에는 물색이 좀 탁해지면 삼치들 있죠. 삼치. 삼치가 딱 좀 들어오기 시작하면은 쫓겨난 잡어들이 갯바위 가장자리로 안 붙거든요. 그때가 최고 피크입니다. 그게 딱 시월 초나 이래쯤 되면 갯바위에 삼치가 가해로 많이 붙을 때, 그때쯤 되면 이제 본격적인 시즌이 되죠. 아이고, 무시 한 마리 왔는데. 아이고, 감시거든데. 빨리 오나 야들이. 벤치가 뭐고? 감시가. 아이고, 감시가 첫 얼굴을 보여주네요. 물이 죽었다 싶었는데. 자, 첫 고기 얼굴을 보여줍니다. 가을 감성돔 한 삼십, 한 삼, 사 정도 되겠네. 첫 감성돔 얼굴을 보여줍니다. 이제 홍합이 첫 감성돔입니다. 좋습니다. 홀짝 말랐네요, 아가. 제가 온다 했죠. 예상보다 좀 빨리 왔네요, 그래도. 자, 용치는 아닌데 감시겠네. 자, 한 마리 좋은 것 같습니다. 아, 잔챙인데. 아, 아까 두 번째 감성돔 얼굴을 보여주네요. 이것도 내남매 똑같은 시간입니다. 아이고, 막 들어뻥이다. 좋네요, 감성돔. 크진 않지만은 고기 턱을 다 부살, 다 부살 정도로 제가 챔질을 하죠. 파워 챔질입니다. 파워 챔질. 고기 입 언저리에 잘 안 빠지도록 좀 강력하게 좀 챔질하는 습관이 있습니다, 제가. 야, 설마 또 날물은 엄청 가고 또 들물은 또 아예 안 가는 거 아니, 아니겠죠? 날물 그렇게 세게 가는데. 또 술배 참돔이가 뭐고, 참돔이 막 스물스물 들어가길래 견제했다고 막 촥 들어가네요.
아, 감시가 한 마리 더 왔네요, 형님들. 참돔이가. 참돔인가 합니다. 아, 감시 맞네, 이거. 아이고, 한 마리 왔다. 좋게 낫다, 아까보다. 으쌰, 으쌰. 매나 매 한 가지네. 지금 아까보단 조금 낫네요. 이거는 삼십 후반은 되겠네. 들물이 되니까 사이즈가 그래도 조금 더 나아지네요, 확실히. 아, 이거는 한 삼십, 한 팔, 구, 근 사십 되겠네요, 이거는. 와리 힘을 못 쓰는 건데. 자, 욕지도 감성돔 이제 시즌이 시작입니다, 진짜. 사십 정도는 되겠는데 말라갖고 힘을 안 쓰네요, 야들이. 자, 욕지도 감성돔입니다. 자, 좋습니다. 한 사십 정도 되겠네요, 이거는. 들물이 진행이 되면 더 아마 몇 마리 감성돔이 더 물어줄 것 같네요. 오늘 요 들물조류가 아예 안 갑니다. 들물조류가. 들물조류가 가야 되는데 들물이 딱 그대로 꼼짝 말아 섭비네요, 지금. 한 마리만 더 이라. 자, 한 마리 왔습니다. 이거는 감시 맞습니다, 형님들. 어이구, 쓴다, 힘. 자, 야, 딱 들었다 놨다 게 바로 막 데리고 와비네. 자, 한 마리 더 추가됐습니다, 형님. 그래, 밥을 그만해 줬는데. 에이, 삼십팔은 안 되겠다. 삼십 한 오, 육, 삼십육, 삼십육. 그래도 한 마리 왔습니다, 형님. 자, 욕지도 감성돔입니다. 아, 배 불려야 되겠는데, 안 되겠는데. 생각보다 많이 넘네, 물이. 와, 날라가 삐다. 와, 완전 대까지 다 두고 왔는데. 빠지네, 빠졌어. 빠졌어, 빠졌어. 와, 이 초리대까지 다 두고 왔빈데. <laughs> 뒤에 지금 노을이 들어가고 짐 보다가, 와, 지금 초리대까지, 대까지 한 방에 다 두고 왔는데. 날라간 줄 알았더만 빠지비네요. 아, 그래, 딱 한, 한 방 딱 올 것 같은데. 아쉽지만 오늘 여기까지 해야 되겠습니다. 지금 우리 서가 있는데요. 여기까지 다 찹니다, 지금. 벌쓰고 있습니다. 지금. 어, 보십시오.
이거 지금 장비 정리를 안 해비면 나중에 배 타기가 참 애매할 것 같네요. 이 욕지권이 이제 막 고기 감성돔이 시즌이 시작이 된 것 같습니다. 자기 본물이 안 가도 그래도 입질을 해주고 벗겨지고 통거리 하는 것도 있고, 그리고 사이즈, 사이즈는 그렇게 크진 않지만 마리수가 나오는 거 보니 아마 다음 물때나 요번 말쯤 되면 아마 또 좋은 조과가 어, 이루어질 것 같네요. 발목까지 차고 올라와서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, 님들.